뇌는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이 말은 그냥 멋진 문장이 아니라 당신의 미래를 바꾸는 아침 기술의 핵심 원리예요. 아침에 어떤 상상을 하느냐에 따라 하루의 감정 집중 행동 결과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신경과학자 조 디스펜자는 말했습니다. 뇌는 반복되는 생각을 현실의 증거로 받아들인다. 오늘은 꿈꾸는 나를 현실로 끌어오는 아침 연습 세 가지를 이야기해볼게요. 첫째, 미래의 나처럼 생각하기. 뇌를 먼저 업그레이드하는 시간. 아침에 눈 뜨자마자 오늘 해야 할 일을 떠올리면 뇌는 곧바로 긴장 모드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미래의 나는 오늘을 어떻게 보낼까? 더 담담하게, 더 집중해서, 더 과감하게. 이 질문 하나가 뇌의 방향을 미래로 이동시킵니다. 미래의 나처럼 생각하는 순간 오늘의 행동이 자연스럽게 레벨업돼요. 둘째, 1분 시각화. 뇌가 현실이라고 착각할 정도로 생생하게 그리기. 시각화는 허황된 상상이 아니라 뇌의 신경회로를 재배치하는 강력한 훈련입니다. 목표를 이미 이룬 듯한 기분, 나답게 일하는 모습, 원하는 사람들과 일하는 장면, 이걸 단 1분만 생생하게 그리세요. 뇌는 이 장면 익숙하다라고 느끼고 그에 맞는 행동과 선택을 자동으로 끌어옵니다. 현실이 상상을 쫓기 시작하는 거죠. 셋째, 아침에 5분 실행. 꿈을 지금 행동과 연결하는 습관. 상상만 하면 판타지고 행동까지 하면 현실입니다. 그래서 아침 5분에 꿈과 직접 연결되는 행동을 하나만 넣으세요. 책 2페이지, 영어 단어 5개, 투자, 공부 3분, 작은 메모 한 줄. 이 5분이나 오늘 또 꿈에 가까워져서라는 확신을 만들어 하루 전체의 추진력을 바꿉니다. 작은 행동이 꿈을 현실로 당겨옵니다. 기억하세요. 뇌는 상상을 현실로 착각하고 현실은 그 착각을 따라옵니다. 미래의 나처럼 생각하고 생생하게 그려보고 작게라도 실행하세요. 이 세 가지 아침 루틴이 쌓이면 당신의 꿈은 더 이상 먼 미래가 아니라 매일 조금씩 만들어지는 현재가 됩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아침을 완전히 바꿔놓는 시동이 되길 바랍니다. 내일 아침 당신은 어떤 미래의 모습을 먼저 떠올리고 싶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당신의 꿈을 부자로 만드는 첫 습관이 될 거예요.